안녕하십니까. 큰마음동물메디컬센터 원장 김영환입니다. 큰마음동물메디컬센터는 2018년 1월 국내 최대 규모로 개원한 반려동물 종합의료센터입니다. 큰마음동물메디컬센터의 모든 진료는 성장부터 노화의 단계까지 전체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는 주치의 시스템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큰마음 한방재활동물병원은 부산 최초 CCRT, CVA 동시 자격의 한방재활 전문의가 진료하고 있으며 개별 동물 맞춤 프로그램을 통해 수중치료, 한방치료, 운동치료, 레이저 치료 등 다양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. 24시간 운영되는 입원병동의 경우에는 강아지 중환자실, 고양이 중환자실, 보호자 대기실로 강아지와 고양이가 서로 영역을 침범하지 않게끔 최대한 분리시킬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또한 면회 시 보호자님과 아이 모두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넓은 수액 로비와 보호자 대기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. 모두가 행복한 동물병원 가는 길, 큰마음동물메디컬센터.